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이캐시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이캐시는 이번에 리플의 승소와는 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리플은 글로벌 무역거래인 스위프트를 대체하겠다 나온 코인이죠. 사실상 중앙화된 코인이 이번에 에스이씨의 첫 번째 고비를 넘겼기 때문에 이캐시 어떤 코인입니까? 탈중앙화 스테이블 코인을 지향하고 있는 이 이캐시에 대한 투자 심리는 악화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이캐시는 제가 늘 말씀드렸던 주요 시세에 도달을 했습니다. 주요 시세 라인 딱 두 라인 제가 알려드릴 테니 수익 대응해 보자고요. 많은 알트코인들이 코인 시장의 유동성이 부족해서 체인의 디파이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디파이에 대한 규제를 정부 차원에서 시작했는데 사실상 불법 대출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보다 자세한 정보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천 퍼센트가 아닌 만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온 이유는 당시 생소했던 솔라나 같은 디파이 코인이 주류였는데요. 이번에 진입하려는 매직코인은 지금 우리에게 생소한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특히 산업의 다음 르네상스로 알려져 있기에 천문학적인 자금이 쏠리고 있는 이 에이아이 코인 기대 수익은 자그마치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을 함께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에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투자의 기준만 있다 우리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느 라인을 안착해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전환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이캐시는 긴 시간 동안 하락 횡보를 하고 있다가 상승으로 전환되면서 이번 구간 다시 한번 더 상승하지 않을까 그 기대감마저 높아지고 있는 시점이었는데요. 하지만 이 상승하는 모습과는 반대로 하단의 신호는 하락 divergence가 만들어지면서 지금 팔 일선과 이십일 일선을 이탈하는 모습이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 자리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참으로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분명히 이전에 쌍봉 구간이었던 영 점 영오구육 원 이 자리를 터치하면서 이 자리만큼 안착하는 거 보면서 끌고 가셔야 된다. 그런데 바로 이탈이 나와주면서 지금의 구간까지 하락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중요 라인은 정확하게 영 점 영삼구삼 원과 하단에 있는 영 점 영삼일오 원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은 아무리 못해도 상단에 있는 영 점 영삼구삼 원보다 바로 위에 저항 라인 있죠. 영 점 영삼구구 원 최소한 이 라인만큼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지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고요. 만일 영 점 영삼구삼 원에 지속적으로 이탈한다. 일단 영 점 영사일오 원에서 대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큰 변동 때문에 등락이 굉장히 큰 모습입니다. 지금의 구간까지 모든 것을 견디기에는 수익분을 너무 많이 반납을 하기 때문에 그 대응이 정말 절실한데요. 이런 라인들 지속적 이탈이 나왔을 때 비중 관리를 하면서 지속적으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그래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홀더분들 상단에 있는 영 점 영삼구구 원 이 자리 안착하게 되면 뭘 봐야 될까요? 그렇죠. 수렴이 진행되고 하락이 진행된 지금 아무리 못해도 이, 삼 일, 아무리 길어도 일주일에 강한 반등을 통해서 상단에 있는 이 하늘색 라인 여기만큼 회복해줘야지 다시 한번 상승을 전환될 수 있다는 거, 이 점만 기억하신다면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뭘 설명해 드리고 있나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라인에 도달했다. 그런데 이 라인을 안착하지 못하면 일단 하단에서 대기해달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 진입, 추가 진입을 위해서는 이 라인만큼은 안착해야 다시 한번 상승을 전환될 수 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 모든 정보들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캐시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